다음 일 차 방정식 중 순서쌍 마이너스 일, 이를 해로 갖는 것은, 자, 순서쌍을 해로 갖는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x에 마이너스 일, y에 이를 대입했을 때 그때 등식이 성립하냐? 이런 얘기예요. 성립하면 해로 갖는 거고 성립하지 않으면 해로 갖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대입을 해봅시다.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일, y에다가 이를 대입할 거예요. 그럼 일 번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삼이냐 하는 거예요. 삼 아니죠? 그래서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x에 마이너스 일, y에 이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 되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자, 계산하면 얘가 영이 되겠어요? 아니죠? 등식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오 번. x에 마이너스 일, y에 이를 대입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 플러스 구가 영이 되냐? 이런 얘기죠. 자, 보니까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예요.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는 어때요? 영이 되죠. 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순서쌍을 해로 갖는 것은 일단 오 번이에요. 나머지도 등식 성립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x에 마이너스 일, y에 이 대입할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육이잖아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인데 마이너스 칠이 삼이에요? 아니죠. 등식 성립하지 않습니다. 사 번 x에 마이너스 일, y에 이 대입해봐요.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잖아요. 얘가 일이랑 같아요? 아니죠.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얘 사 번이에요. 그래서 다음 중에서 등식이 성립하는 거, 해로 갖는 것은 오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 일 차 방정식 x 플러스 이와이는 십의 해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일 차 방정식 여기다 먼저 써봅시다. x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 돼야 돼요. 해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x, y 자리에 각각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는지만 보면 됩니다. 등식이 성립하면 해고요. 등식이 성립하지 않으면 해가 아닙니다. 자, x에 팔 대입하고 y에 일 대입해봐요. 자, 그러면 팔 더하기 이는 십. 등식 성립하죠. 그래서 팔 콤마 일은 해가 됩니다. 자, 니은 봅시다. x에 이, y에 사 대입해봐요. 그럼 이 플러스 팔이잖아요. 그럼 얘도 십이니까 등식이 성립해요. 이 콤마 사도 해가 됩니다. 디귿 봅시다. 여기에 x에 육을 대입해요. 그 다음에 y에 일을 대입해요. 육 더하기 이, 십. 등식 성립해요? 아니죠. 그래서 디귿은 해가 아닙니다. 자, 리을 한번 볼까요? x에 사 대입해요. y에 삼 대입합니다. 여기 삼 대입하면 삼이 육이죠. 그러면 사 더하기 육은 십 되죠. 그래서 등식이 성립합니다. 사 콤마 삼은 해예요. 자, 그럼 미음 여기 한번 봅시다. 자, x에 삼을 대입해요.
y에 사를 대입합니다. 그럼 이, 사, 팔이죠. 삼 더하기 팔이 십과 같나요? 아니요. 그래서 미음은 해가 아닙니다. 비읍 봅시다. x에 이 대입하고 y에 오를 대입해요. 그럼 얘가 십이잖아요. 그러면 좌변 십인데 십이가 십과 같나요? 아니죠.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일 차 방정식의 해인 것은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일 차 방정식 x 플러스 이와이는 구를 만족하는 순서상 x, y의 개수는, 자, 엑스와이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에 일부터 대입해 봅시다. 엑스 일이에요. 그럼 이와이는 팔이 돼야 되죠. 그럼 y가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x에 이를 대입해 볼까요? x에 이를 대입하면 이와이가 칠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y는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x가 이일 때 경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x에 삼을 대입해봐요. 그럼 이와이는 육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y가 삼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에 사 대입하면 어때요? 이와이가 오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y가 자연수가 아니니까 사 말고 그 다음에 누구 대입할까요? 오 대입해야 되죠? 그럼 여기에 x에 오 대입하면 이와이가 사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y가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x에 육 대입해요. 그러면 x에 육을 대입하면 이와이는 삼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y가 자연수가 아니니까 육일 때는 패스. 그 다음에 여기에는 x가 칠일 때 생각해 봅시다. x가 칠이면 어떻게 돼요? 이와이가 이가 돼야 되죠. 자, 그러면 y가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x 더 큰 수 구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구 넣으면 얘가 y니까 이와이가 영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y가 영이니까 어때요? 자연수 아니죠? 아, 이 뒤부터는 생각할 필요가 없구나. 자, 그러면 순서상 일 콤마 사, 삼 콤마 삼, 오 콤마 이, 칠 콤마 일 네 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다음 일 차 방정식 중 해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 번. 자연수 두 개 더해서 일 만들어 보세요. 있어요? 없죠? 그래서 일 번은 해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해봅시다. x에 일 대입하면 y는 오겠죠. 엑스 이 대입하면 y 사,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y는 삼, 사 대입하면 이, 그 다음에 오 대입하면 일, 이렇게 돼서 모두 해가 다섯 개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삼 번 한번 해볼까요? x에 일 대입해요. 그럼 여기가 이가 되겠죠. x에 일 대입했으니까 그럼 y는 오가 됩니다. 자, x에 이제 이를 대입해봐요. 그러면 사 더하기 삼이 칠이죠. 그래서 이 콤마 삼.
x에 삼 대입해봐요. 그럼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 삼은 육 더하기 일 해야 칠이 되겠죠. 그럼 삼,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더 이상, 자, 더 이상 가면 자연수를 만들 수 없죠. 여기 x에 사를 대입해요. 그럼 이 곱하기 사는 팔이잖아요. 팔 더하기 마이너스 일을 해야 칠이니까 y가 자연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삼 번에 해의 개수는 세 개. 자, 사 번 한번 해볼게요. 자, x에 일단 일을 대입해요. 그럼 여기 일 대입하면 이잖아요. 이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십일이에요? 구를 더해야 된단 말이죠. 그럼 y가 삼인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x에 이를 한번 대입해 봅시다. x에 이를 대입했다. 그럼 이 곱하기 이니까 얘가 사가 되겠죠. 사에다가 뭘 더해야 십일이 돼요? 그렇죠. 칠을 더해야 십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삼 와이가 칠 되는데 그 y 자연수인 거 있어요? 아니죠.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럼 x에 이제 삼 대입해 볼게요. 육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십일이야? 얘가 오예요. 그럼 삼 와이가 오. 근데 이때 y가 자연수여야 돼요. 있어요? 없죠? 안 되네요. 그럼 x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 대입해 봅시다. 여기에 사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사니까 팔이죠. 팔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십일이 돼요? 저 삼을 더해야 돼요. 그러면 y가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삼 와이가 삼이잖아요. 이때 y는 일이죠. x에 뭐 대입했어요? 사 대입했죠? 사, 일. 이렇게 해서 얘는 두 개밖에 해가 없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살펴봅시다. 자, x에 일 대입해 볼게요. 자, 일 대입하면 그러니까 삼이잖아요. 삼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십구가 돼요? 그렇죠. y는 십육이 됩니다. 자, x에 이를 대입하면요. 여기가 육이 되잖아요. 그럼 y가 얼마일까요? 그렇죠. 십삼입니다. 자, x에 삼을 대입해요. 그러면 여기가 구가 됩니다. 삼을 대입하면 그럼 구 더하기 y가 십구가 돼야 되니까 y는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x에 이제 사를 대입해요. 그럼 여기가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칠을 더해야 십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x에다가 이제 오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삼, 오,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오, y가 사가 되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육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삼, 육, 십팔이죠. 십팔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십구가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육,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x에는 지금 육을 대입했고 그럼 그때 y값은 일이 되겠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인 거 알 수 있어요. 해가 가장 많은 것은 오 번입니다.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이, 마이너스 삼일 때 상수 a의 값은, 자, 우리 봅시다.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해를 x와 y 자리에 대입했을 때 이 등식이 성립해야 되죠. 그래서 해가 주어지면 무엇을 한다? 대입을 한다. 자, x 자리에 이 대입해 봅시다. 이 마이너스 a 곱하기 y 자리에는 얼마를 대입해요? 마이너스 삼 대입해요. 그러니까 해니까 대입해도 등식이 여전히 성립하죠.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삼 에이죠. 플러스 사가 영이 됩니다. 그럼 삼 에이는 자, 이거 계산하니까 육이잖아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이 돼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상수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고요. 정답 일 번입니다. 두 순서쌍 일, 이, b, 마이너스 일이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의 해일 때 b 마이너스 a의 값은, 자, 첫 번째 해에 일, 이를 먼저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x에 일, y에 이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a 플러스 사가 일이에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면 식이 뭘로 바뀔까요? 자, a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았으니까 식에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 이런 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 일을 여기에다 대입을 해볼, b, 마이너스 일을 여기에 다시 대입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x에 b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그러면 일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얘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삼 비는 삼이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b 마이너스 a의 값이잖아요. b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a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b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이가 되겠죠. 정답은 이, 사 번입니다. 일 차 방정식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칠십팔을 만족하는 엑스와이의 값의 비가 삼 대 이일 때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을 구하시오. 자, x 대 y가 삼 대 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x는 삼 케이, 그 다음에 y는 이 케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삼 대 이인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삼에다가 뭐가 곱해져 있어. 그 다음 이에도 뭐가 곱해져 있단 말이죠. 근데 같은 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약분하고 삼 대 이가 최종적으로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통으로 곱해진 수를 케이라고 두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 대신에 삼 케이를 방정식에 대입해 볼게요. 그럼 삼 곱하기 삼 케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케이, y 대신에 이 케이를 대입하면 이런 식이 됩니다. 그죠? 얘가 칠십팔을 만족한대요. 계산하면 구 케이 플러스 사 케이가 칠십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십삼 케이가 칠십팔이니까 케이가 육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케이가 육이니까 x값은 얼마예요? 십팔이죠? y는 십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뭐가 궁금하냐면 엑스와이가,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얼마냐요? x는 십팔이고 y는 십이니까 빼면 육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